거고 알아봐 드리는 거를 좀 알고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고 싶은데.
아니 그리고 아까 여기 점장님이라고 그랬죠.
네네네.
그럼 얘가 와가지고 얘기를 했을 때 해결을 해준다고 그랬다면서. 근데 그게 또 한 달이 됐다며.
어떤 부, 어떤 부분을 해결을 해드리겠다고 뭐 제가 얘기를 해준 건 없고, 저는 저는 분명히 그때 분명히 어, 요청하는 것에 대해서는 제가 해결을 해줬어요.
어. 그럼 뭐를 해결해 준다고 그랬어 그때? 예.
뭘 요청했는데?
어, 어떤 부분을 요청했는데?
그때 뭐 요금 수납 때문에 왔었잖아요. 그쵸? 어떤 것 때문에 왔었죠?
이것 때문에 와서 얘기를 했다는데? 모르는 번호 요금이 하나 더 나가고. 내 말은 전자에 쓰던 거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삼 년이면 삼 년, 이 년 약정기간 있잖아요. 그죠? 그러면 그 약정기간을 못 채웠을 때 위약금을 물고 기기값이 새로 한 폰에서 플러스가 돼서 나옵니다. 근데 그거는 그렇게 이해가 되는데 이게 아이폰이 보통 비싼 거냐고 애들께.
그러니까 뭐가 문제신 거예요? 이거는 지금 보니까 저희 쪽에서 가입을 한 거는 총 두 가지가 있으세요.
그럼 아이폰을 아이폰대로 반납을 하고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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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어.
지금 이제 아이폰 하고 이제 뭐 그때 당시에 이제 행사했던 휴대폰 하나 있는데 이거는 어차피 뭐 해지하면은 바로 없어지는 거라 이건 상관없어요.
해지하는, 아니, 해지, 행사하는 휴대폰이라니?
그러니까 어 휴대폰마다 이제 공짜폰을 행사하는 휴대폰들 있잖아요.
그거 근데 어딨어요, 그거?
그거는 이제 고객님이
공짜폰인데 왜 한 달에 팔만 원씩 더 내요?
한 달에 팔만 원씩 이 어떤 번호로 나가시는 거예요? 네.
팔만 원씩 어떤 번호로 나갔어요? 삼삼칠팔?
매장에 뭐 오셔갖고
여기 보여줘, 나간 거.
네.